온다 온다.
안 가고 바람이 부는 거니까.
가벼운데? 썸뱅이나 된갑다. 썸뱅이나 된가 봐, 엄마. 썸뱅이다, 썸뱅이. 썸뱅이. 와, 크다.
아, 크다, 썸뱅이.
썸뱅이 크다. 썸뱅이. 이 정도면 내가 부킹호에서 잡은 거에
두 배다, 두 배.
2배, 아니야, 3배? 3배 되는데. 근데 왜 그냥 올라왔지? 역시 좀 수심이 깊은 곳이라 썸뱅이들이 많이 크네. 등은 뜨거운데 앞은 <laughs> 겁나 춥네.
얘 봐봐. 얘 무거우니 씨발 입질인지 뭔지 알겠냐?
광민이 집중하느라 말도 안 해? 참치 어때? 입질 와? 120 써도 돼, 오빠. 나 지금 120 쓰고 있어.
오! 빠졌다. 빠졌어? 형님 여기 빠졌어요, 봐보세요.
헐.
어디? 거기 구멍, 물 여기? 내려가고 손 놓고서 거. 아, 있다. 있어요?
다행이네. 써보도 못하고 2만원 날릴 뻔했네. 손이 너무 시렵다. 어때, 타이라바?
오늘이 마지막이 됐어.
아, 날씨 진짜 좋았는데 갑자기 날씨가 바뀌어가지고. 아, 진짜 옷 입기가 애매해서. 헤딩을 챙겨왔었어야 됐어. 짐만 될 줄 알고 안 챙겼는데.
와, 와, 막 내리는.
와. 이게 감는 게 일이야. 잡는 것보다 감는 게 <laughs> 일이야. 나 벌써 팔 아플라 그래. 이럴 때가 진짜 전동릴이 간절하다니까. <gasps> 지렁이 늘어난 것 봐.
오, 온다, 온다.
왔다, 왔다, 왔다. 정수기 왔다, 정수기. 정수기 왔다, 정수기 왔다.
쏨뱅인 것 같은데? 쏨뱅인 것 같아. 뭐야, 빠졌다. 왜 가볍지? 내 텅스텐이 날아간 것 같은데? 상어였나봐, 오빠. 미치겠다. 아니, 제대로 안 묶었더니. 아, 추워. 오, 참돔이다. 첫 참돔.
아, 또
축하해, 오빠. 오케이. 온다. 언니라.
오, 정수기도 왔어, 정수기도 왔어. 정수기도 왔어.
난 썸인가? 입질이 파닥이 아니야. 또 쏨뱅일까? 팔 아파. 왠지 참돔 같은데?
참돔이다, 참돔.
아!
아이고, 잘한다.
아, 진짜.
솜뱅이가 이상하게 생겼다, 이거는 또.
뭐 쏨뱅이 이렇게 생겼지?
잘생겼네. 야, 그거 아구 아니냐?
아, 이거 쏨뱅이 치고 <laughs> 이상하게 생겼는데? 쏨뱅이 맞겠지? 쏨뱅이, 이거 맞아? 쏨뱅이? 얼어 뒤질 것 같아. 내가 지금 콧물 흘려가며 낚시를 하고 있어.
무수가 입질이라는 걸 받아보고 싶다.
응? 여기까지 와서 쏨뱅이만 <laughs> 잡고 가는 건가? 그래도 쏨뱅이는 맛있으니까. 온다.
와, 이 새끼 또 갔어요.
왜 나는 바이트가 안 되고 바이트만 나는 거야?
아, 갔어요. 가. 와, 입질만 하고 그냥 먹고 가버리네. 그렇지. 온다, 온다.
솜팽이는 아닌 것 같은데. 나이스!
와, 잘했어.
아, 사자도 훌륭해. 44! 크다, 커. 참돔은 맞아.
온다, 온다. 입질 온다.
참돔.
입질 온다.
아, 이제 또 못 갔네. 내려오긴 했어요. 나 녹색인데?
쏨뱅이가 된갑다. 아유.
아유, 정수기 가. 너는 방!
나는 방생.
방생하시오.
온다, 온다. 와, 오늘따라 왜 그냥 입질만 하고 가버리지?
얘네들이 예민하니까
아, 나도 예민한데. <laughs>
용감한 사람들 만나버렸어.
어? 지렁이를 많이 있게 해야겠어.
하면서 막 그렇게 호핑이.
응?
어?
뭐야? 오, 왔어, 왔어, 왔어.
깜짝이야. 솜팽이 왔다, 솜팽이 왔다. 내려가마. 아니, 지금 여 정수기도 지금 감았어. 정수기 깠다고.
아니, 나 감으려고 했는데 <laughs> 물었어.
걸렸구만.
나 거기 있는데.
그냥 기다려봐.
온다, 온다. 아, 새끼들. 아.
오, 정수기 히트.
오, 끈적끈적한다.
얘는 킵이다.
킵이야?
응. 우와, 씨, 열기야?
야, 이씨.
열기.
열기.
나 열기 잡은 여자야.
안 물어봤어.
와, 크다.
두 마리인 줄 알았어. 두 마리 아닌가?
오예, 구이감 나온다. 와.
아, 내 코트 왜 건드냐고. <laughs> 나 바빠 죽겠는데.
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뭐냐? 봤어?
응.
드래그 막 치고 나가, 그지?
덤뱅인가? 어? 어디 갔어? 아.